안녕하십니까. 스바 2001기도 2001 법문 잡아함경 1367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106 아누라도경에서 법체계로서 인식의 행동이 성립되는 안이비설신이 육입이 세워지고 그것에 대립하는 대상의 영역으로 색성향미촉법의 육경을 들고 있는데, 이러한 이법을 깨닫지 못해서 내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것을 고집해서 그로 말미암아 많은 번뇌가 생기고 그것에 고뇌하게 된다라고 해 있는데요. 우리 인간의 번뇌는 탐진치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망집, 쓸데없는 집착으로 기인하고 있죠. 인간이 망집에 의해서 번뇌하고 있는 것은요, 결국 나를 고집하기 때문인데, 그렇지만 사람이 고, 무상, 비아, 세상의 모든 것은 고통이고 항상 변하고 내가 없다라고 하는 이치를 깨달아서 정당한 지혜를 완성하면 이 망집을 단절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 혹은 나의 것이라고 집착해서 욕구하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화낼 나도 없어요. 집착할 나도 없게 되죠. 그러나 그것을 실현해서 진리의 인식을 체득하기 위해서는 수행하는 데 노력하고 계율을 엄수하고 선정을 닦을 필요가 있다. 그러나 그러한 이치를 확실히 알게 되면 계율도 선정도 수행도 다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 과정을 내 본성을 깨닫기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그 수행에 의해서 진리를 체득하고 망집을 단절한다면 일체 속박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해탈의 경지고 열반이라고 한다. 자, 열반이다라고 하는 말은요, 우리가 누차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도 했죠. 원래 불어서 끈다, 니르바나를 이야기를 하지요. 혹은 또 불어서 끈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그것은 마치 바람이 타는 불을 불어서 끈 경우와 같이 성하게 타오르는 번뇌의 화염을 지혜에 의해서 불이 불어 꺼서 고뇌가 없어진 상태를 이야기를 하죠. 거기에 의해서는 적정한 최상의 안락경지가 실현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고타마는 이와 같은 도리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제자나 신자나 이교도나 외도들이죠, 설했는데 이것이 바로 사제설이죠. 가장 많이 부처님이 설한 게 사제 12연기라 말이죠. 그래서 고제다, 이제 고집멸도인데 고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존은 다 고통이라는 진리고, 집제는 바로 범부의 여러 가지 고뇌는 결국 번뇌, 특히 망집에 의해서 집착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것이고요. 멸제는 이러한 망집, 집착을 완전히 소멸함에 따라서 고를 소멸해버린 열반이 바로 해탈의 이상적인 경계다라고 하는 것이고, 도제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고를 소멸로 인도하는 수도법이 팔정도에 불과하다는 진리인데요. 팔정도다는 건 팔성도다. 수도 없이 여러분들 이야기를 들어서 아실 거예요. 바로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을 가리키는 거죠. 또 연기의 교설은 우리들의 미혹된 생존이 무엇으로 인연하여 성립하는 것인가를 분명히 하고요. 또 그와 동시에 그 근본 조건을 소멸시킴으로 해서 우리들의 미혹된 생존도 소멸할 수 있음을 가르치는 것이었죠. 자, 이렇게 원시불교 성전 중에는 여러 가지 연기설이 설명되고 있는데요. 어느 연기설이나 생로병사의 고통으로 번뇌하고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임을 직시하라라고 지적을 하는 것이죠. 또한 고통의 근본 원인은요, 우리의 무명 혹은 무지에 있기 때문에 그 무명을 소멸시켜야지만 우리들의 고통도 소멸된다라고 하는 논리를 공통적으로 전개하고 있지요. 가장 발달된 형식의 연기설에서는요, 이것도 여러 시간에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무명으로 인해서 행위 형성이 되고 식이 만들어져서 명색, 육입, 촉, 수, 애, 취, 유, 생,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